이럴 때 늘 가짜뉴스 괴담들이 횡행하잖아요. 대통령이 비행기 타고 도망가려고 했다, 뭐 이런 거예요.
음. 네. 아, 제가 참 이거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. 이제 서울공항에서 제가 이 년 동안 그것도 헌병으로 일해서 제가 이제 그 대통령 경호기 뜨면은 비상 출동하고 그걸 다 해봐, 해봤기 때문에 이 년 동안 본 게 뭐냐면 일 호기는 수시로 돌아요.
네, 구나. 예. 음, 음, 어, 네, 음,
대통령이 뜰 때만 타면요. 이건 북한 간첩들한테 홍보해 주는 거예요.
음,
지금 대통령이 타서 출동한다.
어.
무조건 대통령만 있을 때 출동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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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
그게 아니라 예전에 진시황 그때 마차를 여러 대를 타고선 가듯이 수시로 띄워야 그래야 북한이 지금 어 이거 대통령 출동이야? 아니면 뭐 훈련이야?
음, 음,
아니면은 뭐 이걸 돌리는 거야? 모르게끔 해야 된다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 년 동안 이걸 봐왔는데 이거를 이제 그 언론 일부 언론에서는 어, 대통령 뭐 도망간다 하면은 이제 저희 입장에서 이제 코웃음이 치죠.
아하, 네, 음,
우리가 유튜브 차원에서도 실시간으로 대응이 되니까 이제 더 이상 가짜 뉴스가 안 먹히는 게 아닌가.
음. 그게 대통령 출국 금지하고 이제 맞물려서 이 유포가 되는 거예요.
그쵸.
이런 가짜 뉴스가.